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오늘은 학교에서 현장 체험학습을 가는 날이에요. 우와! 자, 그럼 한번 버스를 잡을게요. 안녕 얘들아. 안녕 친구야. 빨리 일로와. 헛디 헛디. 어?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너 도시락 뭐 싸갖고 왔니? <laughs> 오, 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블록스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해요.
네.
모두들 박물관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laughs> 헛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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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디. 어, 쟤네들 모두 들어가서 보고 있네. 헛디 헛디. 오, 우와, 신기한 거 완전 많다. 저건 뭐야? 어, 선생님? 오, 우와.
와, 이것 보세요. 이거 정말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 이건 사과예요. A P P L E, 애플, 사과죠.
에? 사과?
옛날 원주민들은 사과를 현금처럼 사용해서 물건을 사고 팔기도 했답니다. 그래서 매우 귀한 과일이에요. 하지만 모든 원주민들은 사라졌죠.
음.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살던 섬이 저주받았다는 말도 해요. 자, 다른 곳을 또 보러 갈까요?
어, 그렇군요. 이건 뭐예요?
자, 여러분 이것 보세요.
어?
얼마나 멋진 오리인가요? 참으로 아름다운 창작물 아닌가요, 여러분?
어?
어우, 정말 놀라워요.
아?
어메이징.
어, 어메이징?
음, 그레이트.
오.
자, 다른 곳을 또 보러 갈까요?
네! 우리가 화난 것 같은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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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러분 이번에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네.
자, 이건 곰일까요? 쥐일까요?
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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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예술이죠.
아, 아, 그렇구나.
자, 좀 더 둘러볼까요, 여러분?
네! 안녕, 친구야. 선생님 같이 가요. 오.
자, 자, 좋아요, 여러분. 이번에는 새로운 전시관을 둘러보도록 하자고요.
네.
여기가 이집트 새로운 이집트 전시관인데, 자, 친구들 모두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 뒤로 모이세요.
어, 네, 알겠어요. 어?
얘들아, 같이 들어가야지.
네, 네. 오. 와, 오.
어, 난 저렇게 반짝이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왜 저러지? 뭔가 이상하다. 그리고 이 이상한 소리까지 내고 있잖아.
오. 뭐, 뭐야, 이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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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연기는 뭐지?
유연기요? 어디요?
어? 어, 얘들아, 도망쳐! 귀신이야!
네!
도망쳐!
선생님!
선생님이 제일 빨라! 뛰어라, 얘들아!
야!
아, 뭐야!
어? 그런데? 무서워. 선생님은? 무서워, 무서워. 안녕, 얘들아. 어, 앞이 안 보여. 깜깜해. 너무 깜깜해. 어, 선생님은 어디 계시지? 어, 선생님!
야, 너네들만 먼저 도망가면 어떡해.
아, 선생님, 안 도망간 거잖아요.
나 무서워 죽을 줄 알았잖아, 얘들아. 야, 일단 이쪽으로 들어와봐.
아, 선, 네네네.
어, 나 무서워서 오줌 쌌단 말이야.
어, 오줌이요? 학생들도 안 지렸는데 선생님이 지리면 어떡해요?
어이씨. 어, 아니 도대체 방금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모르겠어요.
어, 글쎄 나도 아직은 뭐라 잘 말할 수가 없구나, 그건. 아, 나 옆 밑에 이거 기저귀 보이지? 이거 다 젖었어 지금. 아, 야, 역시 얘들아 일단 다 모여봐.
이거 기적이에요?
이쪽으로 다 모이세요, 얘들아.
네네네.
오늘 저희 사고가 생겨서 너무 늦어버렸어. 밤에 늦었으니까 모두들 일단 잠자리에 들기로 합시다.
네, 알겠어요.
아, 진짜 어, 무서워. 이, 이 방은 불이 들어오고 안전점검을 수시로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자, 잠자리에 들기로 하자.
여기.
자, 모두들 침대로 가.
어, 어.
어, 갑자기 전기가 나가버렸어.
네!
이런, 나 오줌 마려 죽겠는데. 누군가 관리실을 찾아서 전원을 올리는 스위치를 올려주고 와야 할 것 같은데 누구 갈 사람 있냐?
아, 선생님 무서워요. 선생님이 가세요.
아, 어, 조심해야 해. 내 생각엔 몬스터가 우리 주변에 계속 숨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선생님이 가시지.
어, 아, 나 내가 가고 싶은데 나 옆에 지금 차고 있는 거 있잖아.
네.
사실은 이게 기저귀야. 난 무서우면 오줌을 싸가지고 이걸 차고 있는 거라고.
아, 어, 오, 오, 오.
어, 다행이다. 불이 들어왔다. 어, 하, 다행이다, 다행이다. 애들 다 있니? 괜찮아?
네.
아, 내 생각에는 우리 지금이라도 이 박물관, 박물관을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번 현장 학습이 현장 체해가 된 것 같아. 야, 일단 모두 다 버스로 가자, 얘들아, 빨리.
네. 근데 선생님이 저기 계시네. 어, 어.
얘들아, 다 버스로 와.
네. 어때? 얘들아 같이 가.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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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빨리 뛰어, 빨리.
아, 아.
아련이가 제일 늦어. 빨리 뛰어, 빨리.
아. 아니요, 저기 뒤에 선생님이 제 해주세요.
아, 빨리 가고 있잖아, 얘들아. 빨리 버스로 가자, 얘들아.
아, 네.
뭐야, 버스 뒤에.
어, 뭐야 저거?
아!
아, 어, 뭐야 이게?
이런 버스가 망가져 버렸어.
아니, 선생님 버스가 망가지면 어떻게 돌아가요?
아, 이 버스가 망가져 버렸는데 이젠 여기를 어떻게 빠져나가지?
에?
어, 자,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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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여러분 진정하세요. 진정, 진정. 내가 진정이 제일 안 돼. 모두들 진정하고 정신을 똑바로 차립시다.
네, 네, 네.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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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비티에스 어디, 비티에스.
네?
여러분, 친구 한 명이 사라졌어요.
어?
비티에스가 없어졌어.
어?
우리 빨리 사라진 친구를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자, 자, 여러, 서둘러서 없어진 비티에스 친구를 박물관에서 찾아봅시다.
네, 알겠어요.
하, 선생님은 기저귀가 무거워서 저기서 기다릴게.
아, 네, 알겠어요. 어.
빨리 빨리 서둘러.
네, 알겠어요.
비티에스 어딨니?
어디 있지?
저쪽에 가봐야겠다. 얘들아, 혹시 거기 없나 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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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봐야지. 아, 네.
몬스터가 주변에 있을지도 모르니까 조심해야 돼.
네, 네.
어디 간 거야 이놈의 자식.
어? 어, 내 친구야.
어, 너 친구를 찾았구나.
내 친구야.
어, 아려가 잃어버린 친구를 비티에스를 찾았어요.
응, 친구야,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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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아주, 아주 잘, 아려 아주 잘했어.
가자. 어, 어, 가자, 친구야.
자, 이제 우리 어떡할까? 아, 와, 뭔가 갑자기 전시관에서 나왔어요.
어. 아!
뭔가 좀 이상해, 얘들아.
어, 어.
어, 어, 나 너무 무서워서 오줌을 너무 많이 쌌어. 꽉 찼어 이제.
아, 선생님!
어떡해 내 기저귀.
선생님!
아이씨 무서워. 아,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일단?
선생님 무섭다면서 왜 자꾸 가시는 거예요?
아이씨, 내가 열은 전시관이잖아. 그래도 가봐야지.
아, 이,
나도 장사를 해야지.
아, 그러신가?
어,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로야, 너 안 무서워?
어. 아, 그다지 그렇게 무섭진 않은 것 같.
어, 너무 가까이는 가지 마. 어, 무서워, 무서워. 어, 거기쯤, 아, 뒤로, 뒤로, 뒤로 너무, 너무 가, 가지 마. 무서워.
<laughs>
어, 야, 애들 안 무섭나? 와!
어? 뭐야?
인간들이여, 나의 평화를 두 번 다시 방해하지 마라.
네?
내가 너희에게 단 한 번의 선택의 기회를 주겠다.
어?
나의 이 성스러운 물건을 나의 집인 이집트로 다시 갖다 놓겠느냐, 아니면 죽겠느냐?
어, 저, 저희가 이집트로 그 성스러운 물건을 갖다 놓겠습니다.
아직 안 물어봤다.
어.
너희들의 선택은 무엇이냐?
<laughs> 저희가 갖다 놓겠습니다.
음, 그래 그래. 현명한 선택이다. 그럼 갖다 놔라.
아, 아, 아니 근데 저희가 버스가 무너졌는데, 부셔졌는데, 고장났는데.
그건 알아서 가라. 내가 알아서 보내줄게.
아, 네!
걱정하지 마.
아, 네, 알겠어요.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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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얘들아, 다들 괜찮아?
아니, 선생님, 여기 어디예요?
어, 그러게. 알아서 보낸다 그러는데 우리를 진짜 이집트로 보냈어. 이 집에 어떻게 가? 나, 나 오, 오줌보도 꽉 찼는데 지금 기저귀가 너무 무거워서 움직일 수가 없어.
아우, 진짜 이거. <laughs>
그래도 일단 여기 왔으니까 서둘러서 피라미드로 들어가서 그 성스러운 물건을 갖다 놓고 빨리 와. 그래야 집에 갈 거 아니야.
어, 어.
나 기저귀도 안 갖고 왔는데 이거 하나뿐이야.
아, 선생님들 같이 가요.
아이, 나 기저귀가 무거워서 못 간다니까. 너 빨리 갔다 와.
네, 알겠어요. 네, 애들이 다 저기 밑으로 간 것 같은데? 뭐지, 이거 선택해서 가는 건가? 에? 엥? 그러면은 나도 이쪽으로 내려가 봐야겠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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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반대쪽엔 용암이 있었어. 어, 다행이다. 친구들 다 저쪽으로 점프맵.
뭐야, 물건을 갖다 놓으라며. 왜 갑자기 점프맵이야? 이거 은근 어려운데. 어, 뭐야, 이거 아니네. 어, 요거네. 이쪽으로. 하, 하, 나도 애들이랑 같이 가고 싶은데. 하, 하, 오케이, 좋아. 얘들아, 같이 가자. 여긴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불빛이 있어, 친구야. 어, 저기에도? 어, 저쪽에도? 어, 뭐야, 저기에도 불빛이? 아, 아니 진짜 이집트 미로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복잡한 거야? 어? 뭐야 여기? 어, 어두컴컴해서 뭐가 보이는지 잘 모르겠잖아. 여기? 어? 여긴가? 길 막혔는데 친구야 여기? 어, 진짜 어디가 어디인지도 모르겠고. 어, 손전등이라도 주지 진짜. 어, 으, 어, 어, 아 진짜 다른 친구들. 어, 여기야?
고맙구나.
어, 어, 네?
마침내 나는 영원한 안식을 취할 수 있게 되었구나.
네.
만약 인간들이 두 번 다시 날 깨우지 않는다면 내가 분노할 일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네.
나의 경고를 잘 새기고 이제는 나의 제국을 떠나도록 하여라.
아, 네, 근데 저 어떻게 돌아가요? 어?
그 기저귀 걔도 빨리 가라 그래.
아, 네, 알겠어요. 어, 진짜. 어, 다시 돌아온 건가? 아, 정말 이상한 현장 체험학습이었어. 아, 아, 진짜 무슨 우리 학교는 맨날 이런 데만 가. 아, 캠핑도 이상하고, 어우, 현장 체험학습도 이상하고, 아, 우리 학교 이상해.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현장 체험학습을 갔다 왔는데요. 어, 현장 체험학습이 너무너무 이상해요, 여러분. 아, 현장 체험학습이 현장 체험학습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설명에 링크를 걸어놓았으니 클릭해서 플레이하시면 완전 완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